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최유라입니다. 순천만 갈대숲 사이로 봄이 차오르면서 철새들의 날갯짓도 바빠지기 시작했습니다. 호주와 뉴질랜드에서 무려 10,000킬로미터를 날아오는 도요새들이 우리 갯벌에 내려앉고 3월 삼진날 꽃이 필 무렵이면 신기하게도 제비가 다시 우리 곁을 찾아오는데요. 오늘 저희 라디오 상담실은 철새들이 봄을 맞는 신비로운 여정을 따라가 볼까 합니다. 김인철의 새들처럼의 전남대학교 생물학과 김인철 박사님 나와주셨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 함께하실 수 있고요. 인터넷 댓글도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랄게요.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전남대학교 생물학과 김인철 박사님과 함께합니다. 박사님, 순천만에서 겨울을 지낸 흑두루미들이 지금 이사 채비를 하고 있나요?
음.
아니면 벌써 이주를 했나요?
네, 지금 벌써 일부는 이주를 했고요. 지금 이때가 제일 바쁠 때기도 한데, 먼 길을 떠나기 위해서 이제 몸도 준비해야 되고, 또 겨우 내내 돌봤던 아이들도 독립시켜야 되고, 이때는 이제 부모가 헤어지는 시기거든요.
네.
그 월동무리가 한 5천 마리 정도 됐었는데 지금 절반 이상이 벌써 북쪽 번식지로 떠났고요.
오.
지난 주말에 거기 이제 얼마나 남아있는가 확인을 했었는데 한 1,600마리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갈수록 이제 점점 줄어들 거고요. 3월 말 4월 초면 대부분 떠나고 없을 겁니다. 근데 이제 지금 봄 날씨가 오늘도 눈이 왔잖아요.
아하. 네.
<clears throat> 참 변화무쌍한데요. 그 북쪽으로 올라가는 여정들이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에 적당한 곳에서 중간 기착지를 선택해가지고 쉬었다 가는데, 우리나라 같으면 저기 충남 서산 있죠. 거기 천수만 간척지가 있는데 거기를 두루미들이 올라가는 그 중간 기착지로 머물고 있습니다.
어허.
일본 이즈미에서 올라간 개체하고 순천만에서 올라간 개체들이 지금 10,000마리 이상이 그곳에 머물고 있다 하고요. 그곳을 이제 머물다가 이제 떠나면 북한의 대량강 하구나 뭐 곽산군 그리고 중국, 러시아를 통해 가지고 북쪽 번식지까지 날아가는 여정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다면 이 겨울 철새들이 봄에 이동을 시작할 때 많은 준비들을 해야 하긴 하지만 가장 먼저 준비하는 건 뭔가요?
사람들은 이제 달력들을 보고 아, 다음 달 앞으로 무슨 일을 하겠다 미리미리 이제 생각해서 하잖아요. 근데 새들은 이제 달력이 없는데 대신 몸속에 생체 시계라고 하는 그런 달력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계절에 따라서 태양의 고도가 달라지고 낮의 길이가 달라지잖아요. 그러면 태양의 고도가 달라지면 몸속에 이런 생체 시계가 그 호르몬을 분비하는 걸 조절을 해줘요. 그러면 이제 저절로 아, 호르몬이 이제 봄맞이를 준비한 호르몬이 나오게 되면 아, 봄을 준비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러면 이제 번식을 준비해야 되니까 번식하려면 둥지도 지어야 되고 알도 낳아야 되고 뭔가 누군가 다투기도 하고 세력도 지켜야 되는데 그러려면 몸이 튼튼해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몸을 충전하는 에너지를 충전하는 그런 시간이 되고요. 그때는 그러면 다른 시기보다 많이 먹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뇌의 호르몬이 뇌에게 이제 많이 먹도록 그런 호르몬을 분비하게 되는데 우리가 일정하게 양을 먹으면 배가 불러가지고 더 이상 안 먹잖아요. 근데 그거를 포만감을 느끼지 못하도록 호르몬을 조절해줘요.
어.
그러다 보니까 평소 때보다 많은 양을 먹어서 지방들을 더 축적하게 되고 그렇게 이제 많이 먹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비행을 하다 보면 이제 기름을 넣듯이 새들도 이제 그것을 지방으로 채우게 되거든요. 그 이제 월동지에서 번식지로 올라갔을 때 먼저 이제 좋은 번식지를 차지하기 위한 거기가 우리가 이제 집 주소가 있고 뭐 아파트나 아니면 주택처럼 자기가 정해진 주택이 있는 게 아니라 먼저 가서 차지하면 임자거든요. 네, 선착순이다 보니까 그러면 거기를 차지하게 해서 세력권도 형성해야 되고 누군가 싸워야 되고 그리고 이제 알을 낳아서 새끼가 나올 때쯤 되면 그때까지는 아직 겨울이에요, 거기라도.
선착순이군요. 음.
그래서 그 동안은 거의 한 달 정도를 거의 먹지 못하고 버텨야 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미리 이 겨울을 나는 곳에서 먹지 못하면 그것을 견뎌낼 힘이 없겠죠. 그래서 월동지에서 건강한 몸을 만들지 못하면 번식지에서도 힘든 여정을 보내게 되고 실패로 이어지는 그런 결과가 됩니다. 그래서 봄날이 되게 중요하죠.
아, 그렇군요. 이 봄이 되면 해가 길어지면서 이 새들의 몸속에서도 호르몬의 변화가 일어난다고 하셨는데요.
네.
이런 호르몬의 변화가 뭐 새들의 행동이나 생리적인 측면에서뿐만이 아니라 혹시 외모도 좀 달라지게 하나요?
그렇죠.
호르몬의 영향으로 이제 새들의 외모로 바뀌게 되는데, 새들의 외모는 대부분 깃털 색깔로 바뀌게 되잖아요. 근데 깃털이 나는 곳이 이제 깃털이 나는 모낭이라고 하는데, 처음에 나는 깃털이 그 모낭을 통해서 나오면서 염색이 되어서 여러 가지 색깔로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색깔과 무늬가 완전 다른 깃털들이 자라게 되는데, 새들은 이런 몸의 깃털을 바꿈으로써 외모를 바꾸게 돼요. 근데 1년에 두 번 정도가 바뀝니다. 한 번은 비번식기 때 어두운 깃털을 얻기 위한 거. 그러니까 비번식 때는 번식을 안 하니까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은신색을 좀 중심적으로 바뀌고요.
네.
번식기인 봄, 여름을 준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상대방의 호감을 사거나 자신의 매력을 나타내기 위해서 밝은 깃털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순천만의 겨울 동안 그 월동하는 그 검머리 갈매기나 붉은부리 갈매기 같은 경우는 겨울 동안은 머리가 하얀데 봄이 가까울수록 머리가 까만 비니나 아니면 두건을 쓴 것처럼 까맣게 바뀌어요. 그리고 이제 노랑부리 저어새나 저어새 같은 경우는 뒷머리가 길어지면서 금발의 머리 또는 목에 이제 금 목도리를 두른 것처럼 황금색의 노란색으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laughs>
이런 모습들로 아, 이제 시기가 바뀌었구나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어허. 그렇군요. 그렇다면 순천만에 떠난 이 두루미들은 최종적으로 어디까지 이동하고 또 그 이동 거리가 얼마나 되나요?
되게 이제 궁금한 상황 중에 하나 있는데, 2023년도에 이제 순천만에 있는 흑두루미들을 이제 일부 포획을 해가지고 위성 추적 장치를 달았어요. 5마리를 총 달았었는데 그 중에 2마리는 이제 추적 장치가 떨어져가지고 총 3마리만이 이제 북쪽 번식지 가까이 날아갔거든요. 근데 이제 언제 떠나는가 봤더니 3월 말에 북상을 시작해가지고 북한, 중국, 러시아를 거쳐가지고 쭉 날아가는 거예요.
어허.
그래서 그 중에 한 개체가 3월 25일 날 북상을 시작했는데 최종 번식지인 러시아 하바로브스크 추미칸 습지대에 도착하는 그 날짜를 보니까 4월 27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월동지에서 번식지까지 날아가는데 총 33일이 소요되었고요.
어허.
제가 대략 그 구글 어스를 통해 가지고 거리를 봤더니 한 2,500km 정도, 꽤 먼 거리였습니다. 근데 이제 그 가는 과정에 중간 쉬었던 데를 보니까 북한의 대량강하구라는 곳에서 18시간을 머물렀고요.
어허.
다시 북상해가지고 중국의 통화시 농경지에서 거기서 16시간을 머물렀어요. 근데 18시간, 16시간은 뭐냐면 오후쯤에 도착해가지고 그곳에서 밤을 보낸 다음에 다시 아침에 해가 떠서 상승기류가 생기면 그거 타고 날아간 거죠. 그러니까 이제 긴 밤 여정거리에 잠깐 날개를 쉬는 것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북쪽 가까운 번식지가 도착하게 되면 이제 그곳에서 본격적으로 오랫동안 머물면서 둥지를 찾고 이렇게 됩니다.
아하, 이 쉬어가는 게 좀 하루 이틀 오래 쉬는 게 아니라 정말 잠깐 잠만 눈만 붙이고 가는 거네요.
그렇죠. 북상할 때는 번식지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얼른 가야 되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 반면에 이제 겨울을 보내러 남하할 때는 느긋하게 내려옵니다.
아하.
뭐 미리 가봤자 할 일도 없고 하니까 중간중간에 오랫동안 머무르다가 내려오는데, 그래서 이제 북쪽으로 봄날 올라갈 때와 가을날 내려올 때가 좀 다른 경향을 보여줍니다.
아하, 네. 이 두루미는 항상 가족 단위로 이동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지난 가을에 가족 단위로 순천만을 날아왔을 텐데 그럼 떠날 때도 가족 단위로 또 떠나나요?
그럴 것 같은데 이제 얘네들은 독립이 좀 일찍 됩니다. 그러니까 늦가을 월동지로 올 때는 가족과 함께 오지만 번식지로 떠나는 봄날은 이제 가족들하고 헤어지게 되고 어린 두루미들은 이제 1년도 안 됐지만 벌써 독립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번식지로 가게 되면 어린 두루미도 다 커가지고 자기가 그러니까 새로 태어날 두루미하고 경쟁자가 되기 때문에 그 둥지 근처에 오지 못하게 하고요.
어허.
그래서 멀리 떨어져서 자기들 젊은 두루미들끼리 어울려서 살게 됩니다. 그 세월이 한 3년 정도 걸려요.
음.
그러니까 그 과정동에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경험도 쌓고 진짜 건강하고 또 능력 있는 애들만 살아남게 되는 그런 자연 선택의 과정을 겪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 과정에 어린 녀석들까지 끼리만 떠나게 되면 원래 번식지로 가는 방향이 틀어질 수도 있어요.
그쵸.
그래서 엉뚱한 데로 가는 경우들도 가끔 있기도 합니다.
어허, 말씀하신 대로 이 이동 거리가 거의 뭐 대륙에서 대륙 굉장히 긴데 이 독립한 두루미들은 그게 초행길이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길을 잘 찾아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홀로 가는 길이라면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함께 간다면 덜 힘들 것 같고 내려올 때야 이제 경험이 많은 경험자, 나이 많은 두루미가 앞장을 서서 그 길들을 알려줍니다.
음흠.
그래서 주로 낮에 이용하는데 낮에 이용할 때 강이나 산이나 그리고 인간의 주거지들을 살펴가면서 그 지형들을 이제 눈에 익히는 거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소리를 통해 가지고 교육시켜 주기도 하고요.
음흠.
어린 무리로 구성된 이제 집단이 이동했었을 때 원래 목적지와 수백 킬로 떨어진 경우 그런 사례들도 보고되기도 했었어요. 근데 최근에 이제 두루미 같은 경우가 멸종위기종이다 보니까 얘네들의 개체수를 늘리기 위해서 종복원을 하게 되거든요.
네.
근데 숫자는 늘려놨는데 얘네들이 철새니까 번식지와 월동지 또는 월동지에서 번식지를 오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거리를 길을 알려줄 사람이 필요해요.
어허.
근데 이제 어린 녀석들 갈 경우는 정확한 곳으로 갈 수 없기 때문에 사람이 나섭니다. 그래서 소형 경비행기를 통해서 비행 훈련을 시키고 사람이 일일이 그 무리를 이끌어서 번식지 또는 월동지까지 이렇게 옮겨주는 행동을 했었고요.
어.
예전에는 그런 걸 영화로 만들기도 하고 이런 여정을 통해 가지고 하나의 온전한 철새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하, 그렇군요. 예, 그런데 모든 새들이 이 힘겨운 이주 과정에서 방향을 잘 찾고 이 이주에 성공하는 건 아닐 것 같아요.
그렇죠.
철새마다 그 저마다 길을 찾는 기술과 그 여정 중에 쉬고 먹이를 공급받을 수 있는 것들을 다 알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주를 성공적으로 마치기란 정말 그 간단치 않은데 그 새들이 이주하는 도중에 길을 잃거나 예상했던 경로와 또는 장소가 아닌 그런 곳에 발견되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길을 잃으면 미아라고 그러잖아요.
네.
새들이 길을 잃으면 미조라고 그러거든요. 아름다운 새가 아니고 길을 잃은 새인데 이런 미조가 생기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하. <laughs>
특히 이제 오늘처럼 갑자기 눈이 와서 지형지물을 파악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 안타깝지만 태풍이 불게 되면 갑자기 큰 바람이나 아니면 기압전선이 바뀌기 때문에 새들이 날아가는 기후의 길이 바뀌게 됩니다.
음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지연되거나 아니면 우회하는 경로가 생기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엉뚱한 곳에 떨어지기도 하고요.
네.
근데 이런 것들은 뭐 사람도 비슷할 거 아니에요. 아무리 지형 지물을 잘 배웠다 하더라도 내비게이션을 잘 못 보는 사람들도 있고 지도를 잘 못 보는 사람도 있는 것처럼 그런 것도 있고요.
그쵸.
또 새들이 건강 상태가 나쁘게 되면 그런 어떤 길을 잇는 길을 찾는 그 감각이 무뎌져 가지고 그러거나 또 유전적 질병에 의해서 또 길을 못 찾는 그런 경우들도 있고요. 최근에 이제 도시가 발달되면서 인간들의 전파 사용들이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러니까 지구의 자기장을 교란하는, 그러니까 자기장을 느껴서 남북으로 이동해야 되는데 그런 걸 교란하거나 아니면 도시의 밝은 불빛이 빛의 공해로서 역할을 해서 새들이 별빛을 보고 가야 되는데 그 별빛을 제대로 못 파악하면 방향이 달라질 수 있겠죠.
네. 어허.
뭐 기후변화부터 여러 가지 인간의 어떤 활동들로 인해서 새들의 길을 찾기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이 길을 잃기도 하고 또 좋지 않은 날씨를 맞닥뜨리기도 하는 이 새들의 모습이 어쩌면 참 우리 인간과도 많이 비슷해서 한편으로는 위로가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전남대학교 생물학과 김인철 박사님과 철새들의 봄맞이 풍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KBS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전남대학교 생물학과 김인철 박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박사님, 철새가 길을 잃는 거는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탐조인의 입장에서는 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이 철새를 발견할 때 무척 또 흥분되고 흥미롭고 그런 순간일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철새가 길을 잃은 것은 뭐 개인적으로 <laughs> 안타까운 일 수도 있지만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경로나 목적지에서 이런 새들이 발견된다는 사실은 새들을 좋아하는 탐조인에게는 매우 흥분되고 놀라운 순간을 이제 보여줍니다. 최근에 울산에 녹색 비둘기라는 비둘기가 왔었거든요. 원래는 저기 동남아 쪽에 있는 녀석인데 월동을 하러 울산까지 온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새를 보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울산을 간 적도 있고요. 가까운 경남 함양에 뿔호반새라고 70년 만에 출현한 새가 있었어요.
오.
그리고 이 새의 어떤 소식 때문에 그 시골에 한 달간 많은 사람들이 그곳을 방문해가지고 북적북적했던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자주 방문했던 우리 그런 장소에 이런 미조나 갑작스러운 어떤 길을 잃은 새들이 발견되면 되게 반가운 일이고요. 그런데 이제 이 새들은 길을 잃어가지고 왔기 때문에 그곳이 충분하게 먹이가 있거나 아니면 자기가 이주하기 전까지 머물 수 있다라고 생각되면 한동안 머물게 됩니다. 그래서 녹색 비둘기나 뿔호반새도 그 장소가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그 장소에서 계속 먹이와 물을 먹고 쉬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었어요. 순천만 해도 얼마 전에 흰기러기라고, 기러기들이 대부분 그런 갈색이나 어두운 색을 띠고 있는데 흰 기러기가 있거든요.
네.
근데 흰 기러기는 알래스카나 그린란드, 북극 가까운 곳에서 번식을 하고요. 북아메리카에서 월동을 하는 녀석이에요. 근데 그 녀석이 우리나라에 온 거죠. 그러니까 아마 방송에도 나왔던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드물게 길을 잃는 새들은 또 그 지역에 또 새로운 즐거움과 반가움을 주는 어떤 희소식으로 또 작용합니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순천만에서 겨울을 보내는 두루미 외에 또 어떤 철새들이 함께 머물렀다가 봄이 되면 떠나나요?
대표적인 겨울철새가 이제 흑두루미, 검목두루미, 재두루미 같은 두루미 종류가 있는데요. 그 말고도 다양한 종류의 물새류들이 머물다가 봄에 떠납니다. 대표적으로 노랑부리 저새, 큰고니, 기러기, 청둥오리, 고방오리, 가창오리 같은 오리류가 있고요. 검머리 갈매기, 붉은부리 갈매기, 갈매기 같은 갈매기도 있고, 마도요, 민물도요, 갯공 같은 도요물떼새들도 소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갈대밭에는 아무것도 없을 것 같지만 북방먼머리 쑥새라든가 수인하는 그 수인 오목눈이, 촉새, 붉은딸 멧새 같이 참새처럼 작은 새들도 있고요. 오리나 기러기 이런 참새같이 다양한 새들이 있다 보니까 이거를 잡아먹는 또 맹금류, 또 먹고 버린 그런 사체들을 먹는 청소부인 독수리, 이렇듯 다양한 종류들의 새들이 같이 머물러 있다가 봄날 되면 다 떠나게 됩니다.
어허. 이 겨울 철새가 떠난 자리를 또 다른 철새들이 찾을 것 같은데요. 이 봄에는 어떤 새들이 순천만을 찾게 되나요?
이제 정기적으로 순천만을 이제 모니터링을 하다 보니까 이제 어떤 새들이 새롭게 출현했는지를 알게 되거든요. 근데 갯벌에 가장 먼저 오는 녀석이 알락꼬리 마도요라고 하는 도요새가 있어요.
네.
멀리 뉴질랜드, 호주에서 올라온 새들이거든요. 근데 지금 한 10여 마리가 보여서 아, 이제 봄이 시작되었구나라고 생각이 들고, 순천에서 이제 머물지는 않고요. 북쪽 시베리아나 그쪽 툰드라 지대까지 날아가는 새입니다.
음.
그래서 봄철 잠깐 보인다 그래서 나그네처럼 지나간다 해서 나그네새, 통과새라고도 하고요. 이런 새들에게서 이제 순천만이 고속도로 휴게소 같은 역할들을 하고 있죠.
어허.
그래서 도요새 중에 이제 알락꼬리 마도요가 제일 먼저 오고, 그 뒤로 이제 시차를 두고 큰뒷부리 도요나 붉은 어깨 도요, 중부리 도요 이런 도요새들이 하나둘씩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전에 오리나 기러기 같이 이제 강이나 논에 차지했던 곳에는 뭐 왜가리나 백로, 중대백로 같은 여름철새들이 오기 시작하고요. 갈대밭에는 개개비라고 하는 녀석이 새로 둥지를 틀기 위해서 찾아옵니다.
음.
그리고 엊그제 산에서 밤인데 호랑지박이라고 여름철새들도 울기 시작해서 휘파람새들도 울 것 같고, 아마 조만간 있으면 봄에 오는 새들의 노래 향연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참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박사님, 도요새는 지구 반대편인 호주와 뉴질랜드에서 우리나라까지 날아오잖아요. 뭐 중간에 괜찮은 곳들도 많을 텐데 왜 굳이 이렇게까지 멀리 날아오는 건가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의 시선으로 보면 잘 이해가 안 되지만 새들의 시선에서 좀 바라봐야 될 것 같아요. 새들의 생활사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신의 이제 자식들을 남기고 안전하게 키우는 건데, 사람이 사는 이 온대 지역은 살기는 좋을 것 같지만 새들이 오랫동안 둥지에 머물면서 알을 품고 새끼를 기르기에는 너무나 천적들과 사람들의 방해가 많아요.
어허.
그래서 좀 더 북쪽인 툰드라 습지대에는 사람도 없고 천적들의 밀도도 낮기 때문에 안전하게 알을 낳고 새끼를 기를 수가 있고요. 또 북쪽은 의외로 낮의 시간이 깁니다.
어허.
거의 밤이 10시가 넘어도 해가 안 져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오랜 동안 벌레나 이런 먹이를 잡아서 새끼를 기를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어서 짧은 시간 안에 새끼를 성장할 수 있으니까 이곳이 아니더라도 먼 거리를 감내하더라도 북쪽까지 날아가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음.
근데 이제 최근 70년간 북쪽 번식지의 상황들을 이제 모니터링하고 보고한 논문을 보니까 예전에는 그곳이 포식자가 없어가지고 안전한 곳이어서 갔는데 최근에 기후변화로 그곳에 포식자들이 먹을 게 없어지니까 예전에 쳐다보지도 않았던 새들의 둥지나 어린 새끼들을 공격하기 시작했대요.
음.
그래서 이런 기후변화가 새들이 먼 길을 떠났던 그 여정들을 바꿔야 될지 모르는 그런 어떤 기로에 지금 서 있기도 합니다.
어허. 네. 아, 그렇군요.
이 도요새 부리 모양도 제각각이던데요.
네.
그런 특이한 모양 때문에 먹이를 구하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또 저마다 입맛도 다를 텐데 뭐 갯지렁이를 좋아하는 애들이 있는가 하면 물고기를 좋아하는 애들도 있을 거고요.
네, 맞습니다. 도요새들이 보면 갯벌에 오는데 갯벌에 오는 게 뭐 게나 갯지렁이 여러 가지 조개나 고동들도 있는데 이것들에 대해서 서로 경쟁하기보다는 서로 경쟁을 회피하기 위해서 저마다의 특기를 발달시켰어요. 그러다 보니까 부리가 길고 굽은 거, 길고 휜 거, 짧고 단단한 거 아주 가지각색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주방에 가면 요리를 할 때 다양한 주방 기구를 사용하잖아요. 어떨 땐 집게, 국자 아니면 뭐 침을 사용하기도 하고 핀셋을 사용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새들도 자기가 좋아하는 먹이를 위해서 그거를 잘 잡을 수 있는 아니면 그거를 잘 분해할 수 있는 그런 모양으로 진화를 해오다 보니까 다양한 모양들을 가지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도요새 같은 경우 부리 끝에가 우리 손끝으로 어디를 만져보면 부드러운지 따뜻한지 차가운지 알 수 있는 것처럼 감각세포가 집중되어 있어서 그런 부리를 이용해서 훌륭한 먹이를 잡아낼 수가 있죠. 훌륭하게.
어허.
네.
그렇군요. 이 사실 봄 하면 또 제비잖아요.
그렇죠.
옛날 사람들은 왜 하필 3월 삼진날에 제비가 돌아온다고 했을까요?
음력으로 3월 3일이 삼진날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3월 말, 이번 달은 3월 31일이더라고요. 보통 4월 초가 되는데 이때가 제비가 도래하는 시기와 일치합니다. 그러니까 해마다 일정하지는 않지만 사람들이 오랫동안 관찰해 보니까 제비가 오는 시기가 봄하고 딱 맞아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제비가 어떻게 보면 봄의 전령사처럼 되었고요.
어허. 네.
또 3이란 숫자가 또 동양에서 양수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뜨거운 또 태양과 같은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단오라든가 칠석이라든가 뭐 이런 추석 같은 양수가 겹치는 좋은 날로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이날은 제비맞이라고 하는 특이한 풍습이 있다 그래요. 제비가 봄에 제비를 처음 보면 그 제비에게 절을 세 번 하고 왼손으로 옷고름을 풀었다가 다시 여미면 여름에 더위가 들지 않는다는 그렇게 믿었대요.
음. 어.
근데 요즘 제비 보기가 힘들어서 그거 아니더라도 제비 보면 절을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참 신기한 건 제비꽃이 피는 시기가 이 제비가 돌아오는 시기와도 비슷하더라고요. 이것도 서로 관련이 있나요?
그렇죠. 삼진날 무렵에 날씨가 이제 따뜻해지니까 산과 들에 꽃이 피기 시작하고요. 제비꽃도 그 무렵 피거든요. 근데 제비꽃을 자세히 보면 제비의 꽃 모양이 제비가 날 때 날개를 펴고 꼬리 기세의 그 V자 모양하고 되게 닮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비를 닮은 제비꽃이 제비가 오는 시기에 피니까 우연한 일치지만 사람들이 그런 말을 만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데 말씀하신 대로 이 언젠가부터 제비는 쉽게 보기 어려워진 것 같거든요. 이렇게 제비가 줄어든 이유는 뭘까요?
네. 우리나라가 이제 1970년대 무분별한 농약을 살포하면서 먹이가 되는 곤충들이 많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전통 농사법으로는 겨울 내내 물을 대놔서 저희 어렸을 때 썰매 타고 그랬잖아요.
네.
얼음치기하고 놀았는데 지금은 그 경운법이 바뀌다 보니까 농가리를 4월에서 5월로 늦추게 되고요. 그럼 논에 물을 대놓기가 없게 됩니다. 그러면 제비가 집을 지려면 물에 젖어 있는 그 흙을 물어다가 둥지를 지어야 되는데 경운을 해가지고 딱딱한 흙으로 바뀌었고요. 농가마다 처마가 사라지게 되고 또 제비가 집을 지려면 사람이 사는 집에다 집을 짓거든요.
네.
근데 농촌의 사람들도 사라지게 되고 농가에 사람들도 없다 보니까 집을 질 수 있는 집이 없고 폐가가 늘어나서 그런 일들, 또 도시조차도 이런 제비들도 없는 그런 풍경에 대해서 지금은 점점 추억 속의 새가 되고 있습니다.
어허. 네, 그렇다면 이 순천만 같은 철새 도래지에서 우리 철새들을 보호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노력 뭐가 있을까요?
철새 도래지를 많이 방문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철새 도래지에 가면 그곳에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는 많은 기금이 돈이 들잖아요.
네.
그래서 그곳에 파는 기념품이라든가 아니면 그곳에 먹거리, 또 철새 도래지 주변에 여러 가지 상가들을 방문해 가지고 그분들을 활성화해 주는 것도 하나의 철새 도래지 덕분에 내가 잘 산다 이런 게 연결이 돼야 되니까 그런 게 좀 필요하고요. 자기 사는 곳에 새들이 머물렀다 갈 수 있게 물이라든가 먹이 이런 것들도 좋고 작은 나무 하나 심고 화초 심는 것들도 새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철새들이 해마다 먼 길을 오가는 이 대단한 여정에 우리도 작은 도움을 줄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남대학교 생물학과 김인철 박사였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이 준비한 내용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